오늘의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에서 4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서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다 같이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네, 오늘의 제목은 마지막 절이었죠. 교회 안에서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은 앞에서 방언보다 예언을 하라고 권면하셨죠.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은사는 모든 것이 다 뭡니까? 교회에 유익하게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이게 자기 자랑을 하기 위해서, 자기를 돋보이기 위해서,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큰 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 이런 것들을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뭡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이유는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이지 이것이 개인의 뭡니까? 영화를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뭡니까? 금전적인 복이 있어도 이게 나누기 위해서 주는 것이지 나 혼자 뭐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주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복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데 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유용하게 쓰라는 거예요. 뭐 병 고치는 은사들은 얼마나 뭡니까? 대단한 은사입니까? 그렇게 하면 많은 또 역사가 일어나죠. 그것이 개인적으로 사용해버리면 뭡니까? 자기가 대단한 사람처럼 돼버리죠. 하나님이 하신 일. 그렇게 해서 뭡니까?
모든 공동체의 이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겠다라는 것이 일단 뭡니까? 은사 사용의 방법이고 방향이고 방법, 그렇죠. 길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 길의 전반적인 부분의 배경은 어디입니까? 13절에 말하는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이 있으면 그렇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즉 이제 바울은 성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모일 때, 이건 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모일 때 그때는 뭐 여러 가지 형식들이 있죠. 찬송시도 있고 성가도 있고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고 또 방언도 하고 방언 통역도 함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왜 있습니까? 모든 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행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행해져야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질서 있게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방언을 말하려고 한다면 질서 있게 순서에 따라서 많아야 한 세 사람 정도, 이렇게 두 사람이나 세 사람 정도 이렇게 차례를 지켜서 말하고 통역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 통역을 하라는 겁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서로 자기 방언과 허영과 자랑으로 해서 교회의 모임이 무질서하고 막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행하게 되면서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않고 자기 자랑처럼 이렇게 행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하지 말고 순서에 따라서 한 둘이나 세 명 정도 순서에 따라서 하고 대신에 방언을 말하려고 하면 통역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 통역을 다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을 말하려면 세 사람 정도만 순서를 지켜 차례차례 이렇게 말하고 한 사람 끝나면 막 양쪽에 서서 아니면 뭐 이쪽 저쪽 전부 다 막 방언만 떠들면 그게 뭡니까? 알아듣지도 못하는 방언이 여기서 여기서 중구난방으로 하면 통역하는 사람도 통역을 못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차례를 지키고 한 사람 통역하는 사람이 그 방언들을 통역해 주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그때는 방언을 교회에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방언을 말하지 말고 잠잠하라는 겁니다. 그냥 방언은 자기 혼자 있을 때는 아니면 하나님께만 속으로 하나님께 방언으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다른 한 사람 앞에서는 통역이 없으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언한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언한 자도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그 예언이 맞는지 분별하라는 거예요. 분별한다는 것은 구별한다는 겁니다. 판단한다는 거예요. 의심하다라는 뜻도 그 분별에는 있습니다. 저 사람 말하는 것이 정말 맞는 말인가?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의 뜻과 같은 것인가? 이것들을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신비한 일 많죠? 귀신 섬기는 무당도 뭡니까? 병 고치잖아, 어떨 때는.
저 경험적으로 군위에 있는 굉장히 큰 무당 보니까 사람을 대면 사람이 퍽 쓰러지고 뭐 이런 것도 있대요. 옛날에 기도원인가 어디 갔는데 이렇게 막 목사님 하니까 쓰러지듯이, 어휴, 큰 무당도 그런 것들을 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판단해내는 거예요. 저게 성령의 역사심인가 아니면 귀신의 사단의 역사인가 라는 생각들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중구난방으로 막 예언이라고 자기가 받은 것처럼 막 얘기를 할 때 이게 과연 성경에 옳은 것인가? 이런 것들을 구별하고 판단하고 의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있으면 거기도 방언하는 사람 두세 사람이 차례대로 하듯이 예언도 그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은 예언인지 알아듣잖아요. 들으면 그것을 판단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잘 구별하라는 겁니다. 예언의 은사를 가진 성도가 다른 성도보다 더 나은 판단력을 가졌다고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성령의 영감을 얻어 받아 말한다고 하는 사람의 주장도 잘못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하는 사람의 말이 정말로 주님께로부터 온 말씀인지 아니면 아닌지, 잘못 말하고 있는지, 저 사람이 잘못 알아듣고 있는지 온 교회가 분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요즘은 워낙 이단들의 미혹과 이단들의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한다 그래요. 그 사람들도 막 계속 그런 걸 개발하는지, 그래서 그것들을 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총동원령인가 내려서 군대가 있는 사람까지 다 이번에 모이라 그랬다가 뭐 워낙 횡설수설해가지고 교주가 뭐 어쨌더니 저쨌더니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 이단에 빠지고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분별을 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분별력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성경을 기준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모르면은 좀 더 뭡니까? 성경을 잘 좀 아시는 분의 도움도 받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 스스로 막 이렇게 막 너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말씀도 듣고 이렇게 하면서 그 판단과 분별력은 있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야지 뭡니까? 이상한 데 안 가죠. 너만 알고 있으라, 아니면 딴 사람한테 얘기하지 말고, 이러면 뭡니까? 다 의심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의심을. 예, 누군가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곁에 앉아있는 다른 사람에게서 계시가 임하면, 뭐 한 사람이 이렇게 계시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공중예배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죠. 모임인 것 같아요. 계시를 한 사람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다른 계시가 딱 하면 두 사람이 막 같이 떠들지 말고 먼저 하던 사람이 멈추라는 겁니다. 먼저 하던 사람이 잠잠하고, 그러니까 내 말 잠깐만요, 내 말 다 끝나고 하세요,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막 하는데 계시가 내렸다, 그래서 그 사람이 막 계시의 말씀을 전한다 싶으면 먼저 하던 사람이 멈추고 나중에 계시를 받은 사람이 말하는 것이 교회의 질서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교회의 질서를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교회가 완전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앞에 계시를 받은 사람이 계속 말하면 사람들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뭡니까? 전할 수가 없죠. 그러므로 먼저 계시하던 사람, 말하던 사람이 다음 사람이 계시를 말하면 잠잠하고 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차례대로 말씀을 다 전할 수 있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배우게 되고 모든 사람이 다 뭡니까? 권면을 받을 수 있지. 막 얘기하고 막 얘기하고 막 같이 얘기하고 막 같이 싸우듯이 자기 주장만 하고 이래버리면 아무도 뭡니까? 그 귀한 계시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없고 그러면 뭐 자기한테 적용이 안 되죠. 그러므로 질서를 지켜 순서대로 하나하나씩 예언을 하고 계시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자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순서를 기다리며 질서를 지키며 예언을 할 수가 있어요. 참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막 신기 들린 듯이 막 해서 막 나는 막 지금 얘기해야 된다는 식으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영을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그 제재를 받아서 멈출 줄 알고 참을 줄도 알고 순서를 기다릴 줄도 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막 자기 주장만 하고 있다 그러면 아, 저 온전한 영을 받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세요. 성도가 스스로 자제하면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냐 하면 이 혼돈의 세상에 질서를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바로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교회를 혼돈의 상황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의 질서를 지키는 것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당연히 우리도 질서를 따라가지 교회를 혼돈스럽게 만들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 교회는 지금 실감을 못하죠. 몇 명 되지도 않고 <laughs> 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교회에 성도가 많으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뭡니까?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많은 주장과 많은 생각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뭡니까? 각자 자기 주장만을 해버리게 되면 교회는 뭡니까? 혼돈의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막 교회가 시끌벅적하고 싸우고 막 이런 말이 있을 때 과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면 우리는 뭡니까? 질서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혼돈의 상황은 뭡니까? 하나님 뜻이 아니겠죠.
그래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혼돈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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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서의 순서들을 얘기하며 좀 품위 있게 질서를 지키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품위 있지 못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품위 있지 못하게 교회가 혼돈에 빠져 있기 때문에 바울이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이런 순서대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잠잠할 사람은 잠잠하고 얘기할 사람은 얘기하고 이렇게 질서를 지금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혼돈의 교회에 질서를 부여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로 이 혼돈의 세상에 질서를 부여하시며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합니다. 여자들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고 율법에 이른 것이 오직 복종하라고 합니다. 심지어 만일 무엇을 배우려고 할 때는 막 여기서 하지 말고 집에 가서 자기 남편에게 물으라고 합니다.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까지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단이 되게 좀 보수적이죠. 그래서 아직 여자 목사님을 우리 교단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자 목사님을 반대할 때 꼭 이 구절이 인용이 돼요. 저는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는 그 시대의 상황이나 문화적인 부분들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마 당시 고린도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무리들 가운데는 방언을 하는 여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로 인해 교회가 혼란스러웠던 당시의 상황에 맞게 바울이 권면한 것으로 추측되는데, 그리고 또 문화적으로 여자가 교회에서 나서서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문화가 있었겠죠. 남편도 있고 하는데 막 여자가 앞에서 막 이렇게 나서서 하는 것이 부끄러운 문화였던 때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현대 교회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다른 교단에는 여자 목사님이 있습니다. 저보다도 더 성경을 자세히 잘 가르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도 이 구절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공부했던 여자 전도사님들 중에는 저보다 너무너무 똑똑하시고 정말 그 원어들 헬라어나 히브리어에 참으로 밝고 해박한 지식들을 가지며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교단 때문에 그분들이 목사님으로 이 길로 가지 못하고 공부하러 유학도 가시고 막 이렇게 되시는 걸 보고, 그리고 또 우리 교단에서 열심히 지금 여자 목사님에 대한 그런 부분을 좀 하려고 하는데 강도권도 제대로 허락하지 않아서 참으로 힘들어하시고, 왜냐하면 우리 교단의 이 신학을 대하는 자세나 성경을 대하는 자세는 참으로 훌륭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뜻을 같이 하는데 나머지 이렇게 진행되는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자를 대표로 세우지 않은 적이 있나요? 예, 그 성경에서도 있습니다. 여자 사사를 세우기도 하고 많은 성경에 뭡니까? 여인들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 이루시어가는 구원의 역사의 방향들이 뭡니까? 제대로 세상의 길 위에 맞지, 그 뭡니까? 따르지 않고 이렇게 같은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도 마찬가지죠. 그녀의 뭡니까? 그 귀한 지혜로움으로 인해 가지고 나발의 모든 식구들이 다 뭡니까? 죽임을 당할 것을 면하게 되고, 또 지금 우리가 사무엘 하를 지금 배우고 있는데 세바의 이 반란에서도 아벨성의 그 현명한 여인을 통해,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 진멸당하는 걸 면하고 이런 것들이 많죠. 그때 그 여인들의 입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죽죠, 뭐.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상황이 아마 많은 그 방언을 하시는 여자분들로 인해, 여자 성도들로 인해 어지러웠던 고린도 교회의 현장에 대한 그 말씀으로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많은 교회에서 여자 성도님들과 교사 그리고 전도사로 섬기고 계신 그분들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말씀은 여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질서에 대한 문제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사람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교회에서 뭡니까? 잠잠하라는 거예요. 남자든 노인이든 여인이든 아이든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잠잠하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방언으로 <clears throat> 어지럽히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바울의 편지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마치 자신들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에게만 특별히 임한 것이라고 하는 자들에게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은 오히려 잠잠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만 나느냐고 얘기해요. 너희에게만 임했느냐는 거죠. 왜 그렇게 교회에서 떠들고 시끄럽게 구느냐는 거죠. 지금 교회를 어지럽히면서까지 주장하고 있는 너희는 그 말이 진짜 하나님에게 임했느냐는 거죠. 하나님이 너희에게 진짜 임해서 그렇게 교회를 뭡니까? 시끄럽게 만들고 있느냐라고 지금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꼭 마치 나만 성경을 잘 아는 것처럼 교만하고 방자하게 사람들은 참 모르는 것처럼 아유 어떻게 저렇게 무식하게 성경을 몰라 이런 식으로 내만 잘 알아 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뭡니까? 그 사람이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그렇게 교만하지 않죠. <clears throat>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은사로 자신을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편지가 주의 명령인 줄 알라고 이제 경고를 하게 됩니다. 만일 누구든지 바울의 편지가 하나님의 명령인 줄 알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그냥 그 모르는 대로 내버려 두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는 불신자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인 겁니다. 교회 안에 있으나 그 사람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성도란 이름으로 아니면 장로란 이름으로 아니면 목사란 이름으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런즉 바울은 지금 은사를 사용하는 것을 지금 금지하는 게 아니에요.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하기를 금하지 마라. 지금 바울은 막 얘기를 들으니까 방언은 말하면 안 되겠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지만 입을 꼭 다물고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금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귀하게 사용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 은사들을, 그 받은 은사를 사용하는데 교회의 덕이 되게 사용하라는 거죠. 그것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사용하라는 겁니다. 예배를 정상적으로 잘 드리는 것에는 잘 드리기 위해서 있는 것들이 찬송시라든지 말씀, 계시, 방언, 방언 통역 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질서 있게 품위 있게 행하라는 거예요. 그 교회도 뭡니까? 예배의 순서와 질서들이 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는 좋은 겁니다. 그런데 말씀 설교를 하고 있는데 막 찬양을 불러댄다면, 난데없이 찬양을 막 하고 있다면, 찬양은 좋은 것이지만 그게 질서 있지 않고 품위 있지 않게 사용된다면 예배를 방해하는 거예요. 설교를 방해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모두가 경건한 마음으로 찬양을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방언으로 막 통성 기도를 한다면 그것은 뭡니까? 예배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이지만 질서 있게 사용되지 않으면, 품위 있게 사용되지 않으면 그것은 뭡니까? 소음인 거예요. 오히려 예배를 방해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참 성도라면 교회의 덕을 세우며 많은 이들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뭡니까? 품위 있게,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행한다는 겁니다. 교회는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가 설교를 통해 자기 주장을 하게 되면 그 교회는 망한 교회예요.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겸손한 곳이에요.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겸손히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처럼 교회 안의 성도들은 자신을 낮추고 다른 이를 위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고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행하는 성도가 바로 참 성도인 거예요. 그런 교회와 성도가 우리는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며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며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도록 성도에게 주신 은사로 오히려 자신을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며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다른 이들을 시험에 빠지게 하는 것은 주의 명령을 거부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임을 배웁니다. 교회가 세운 질서에 순종하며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성도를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그리고 질서 있게 우리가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시와 가르치는 말씀과 계시, 방언, 방언 통역 등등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하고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임을 바르게 이야기하시고 바르게 사용하는 참 성도의 모습으로 교회를 잘 섬겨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품위 있고 질서 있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으로 아버지여 그 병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시간이 지난 뒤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뜻을 온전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도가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